다음 중 검사윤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제대로 자격을 갖춘 검사자만이 검사를 사용해야 한다. 맞고, 일정한 자격을 갖춘 사람만이 심리검사를 구매할 수 있다. 이것도 맞습니다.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검사 목적에 맞는 용어로 검사 결과를 제시하는 것이 좋다. 이것도 맞습니다. 사 번 검사 결과는 어떠한 경우라도 사생활 보장과 비밀 유지를 위해 검, 수검자 본인에게만 전달되어야 한다. 이건 검사 결과는 사생활 보장과 비밀 유지가 원칙이긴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제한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어떠한 경우에도 수검자 본인에게만 전달되어야 하는 내용은 옳지 않기 때문에 답은 사 번입니다. 오십이 번 엠엠피아이의 실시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검사를 실시하는 방의 분위기는 조용하고 안정되어 있어야 한다. 맞습니다. 피검자들이 피로에 있지 않고 권태를 느끼지 않는 시간을 택하는 것이 좋다. 이것도 맞습니다. 삼 번 피검자의 독해력 여부를 확인하는 일이 중요하다. 이것도 맞습니다. 사 번 피검자가 환자이고 개인적으로 실시할 경우에는 검사자와 피검자 간의 친화력이 중요치 않다. 이건 피검자가 환자이고 개인적으로 실시할 경우에는 검사자와 피검자 간에는 친화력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 오십삼 번 다음 중 뇌손상 환자의 병전지능 수준을 추-, 추정하기 위한 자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교육 수준, 연령, 설-, 성별과 같은 인구학적 자료. 이거 맞, 맞고, 웩슬러 지능검사에서 상황적 요인에 의해 잘 변화하지 않는 소검사 점수. 이것도 맞습니다. 삼 번 이전의 암기력 수준 혹은 웩슬러 지능검사에서 기억능력을 평가하는 소검사 점수. 이건 아니죠. 사 번 이전의 직업기능 수준 및 학업 성취도. 이것도 맞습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
오십사 번. 다음 중 엠엠피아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제일 차 세계대전 중 많은 사람들이 선별하는 과정에서 필요성이 대두되어 제작되었다. 요거 맞고요. 이 번. 성격검사의 유형 중 객관식 성격검사에 해당하는 대표적 검사이다. 이것도 맞습니다. 어느 한 문항이 특정 속성을 측정한다고 생각되면 특정 척도에 포함시키는 논리적, 이성적 방법에 따라 제작되었다. 이것은 어느 한 문장이 특정 속성을 측정한다고 생각되면 특정 척도에 포함시키는 논리적, 이성적 방법에 따라 제작된 것은 잭슨의 성격조사 검사와 엠비티아이입니다. 따라서 엠엠피아이에 관한 설명에 틀린 것은 삼 번이겠죠. 마지막 사 번. 엠엠피아이 검사의 일 차적인 목표는 정신과, 정신과적 진단 분류를 위한 측정이며 일반적 성격 특성에 관한 유도도 어느 정도 가능하다. 이것도 맞습니다. 오십오 번. 두정엽의 병변과 가장 관련 있는 장애는? 음, 실행증은 주어진 과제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고 정상적으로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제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형적 구성을 그리지 못하는 일 번 구성장애가 답이 되겠죠.